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Select and Mask 기능을 이용해 사람의 머리카락을 선택해 배경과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진을 한 장 열어 두었는데요. 이 여자 사진을 배경과 분리해 낼 것입니다. 배경과 분리하기 위해서는 우선 여자 부분이 선택되어져 있어야 하는데, 그 선택하기 위한 방법은 Select and Mask 기능을 이용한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역시 그 기능을 이용해서 이 여자를 머리카락도 자연스럽게 선택을 하고 한번 선택을 해볼 텐데요. 먼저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머리카락들 굉장히 뒷 배경이랑 복잡하게 있잖아요. 이거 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어려운 게 아니니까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우리가 Select and Mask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Quick Selection Tool이 선택되어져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Quick Selection Tool은 바로 요겁니다. 그러면 위쪽에 toolbox에 Quick Selection Tool 선택을 하면 위쪽 메뉴에 보시면 Select and Mask 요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죠. 자, 이렇게 바뀌면 우리 그때 view는 바꿀 수 있는 거고 내가 작업하면서 확인할 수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view에서 먼저 작업을 해볼게요. 맨 위쪽 Quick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한 후에 자, 먼저 이 부분들 전체 선택해야 될 영역을 이렇게 클릭해 나갑니다. 그냥 클릭하면 컴퓨터가 알아서 선택을 해요. 우리는 그냥 클릭만 하면 됩니다. 자, 머리 쪽에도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자, 기본적으로 머리 쪽이 어느 정도 선택이 된 건가요? 자, 이 정도면 머리 쪽이 어느 정도 선택이 된 것 같죠? 자, 이렇게 선택 영역 밖으로 나갔을 때는 옵션 누르고 선택하면 돼요. 네, 이 정도만 우선 해줄게요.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Refine Edge 브러쉬를 이용해서 머리의 경계선 부분들, 따고 싶은 경계선 부분들 클릭이나 클릭, 드래그 해주면서 머리카락 선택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아래 있는 브러쉬가 바로 Refine Edge 브러쉬입니다. 끝부분들, 이렇게 끝부분 보시면서 천천히 클릭해 주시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카락이 선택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머리카락들 선택되어지죠? 자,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머리카락 부분들 선택되는 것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선택해야 할 부분에 브러쉬 위치시키고 천천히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 드래그 하셔도 되는데 저는 클릭 드래그가 좀 시간이 걸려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니까 편하신 방법 클릭하셔도 되고 클릭 드래그 해도 되고 원하는 방법 사용하시면 돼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랑 다르게 뭐 선택되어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도요. 자, 이런 부분 선택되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선택하면 됩니다. 그냥 원하는 부분에 이 Refine Edge 브러쉬 갖다 대고요. 선택하시면 자연적으로 프로그램이 알아서 선택을 해줍니다. 끝부분만 신경 써서 원하는 부분들 이렇게 위치시켜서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이쪽 부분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이 부분 지금 이 부분이 살짝 머리 안쪽으로 넘어왔는데 상관없습니다. 이런 부분들 나중에 마스크로 나가서 그쪽에서 이제 검정색을 칠한다던가 하얀색을 칠해서 사진을 투명하게 한다던가 보이게 할 거니까 우선 기본적인 방법으로 적당히 전체적으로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작업이 좀 잘 된 것 같죠? 끝부분들을 보시면, 자, 끝부분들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 살짝 침범했는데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이 부분 괜찮으니까 네, 이런 부분들 그냥 놔두고 넘어갈게요. 지금 옵션 부분은 기본 세팅으로 그냥 놔두고 했어요. 하나도 뭐 수치를 조정한 거 없고요. 이 부분들은 사용자가 원하시는 대로 조정해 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black and white로 볼게요. 이런 정도가 선택이 됐네요. 요 끝부분 살짝 선택이 조금 부족한 것 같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어떤 사진을 합성하느냐에 따라서 저 부분 그냥 쓸 수도 있고 지워줄 수도 있으니까요. 우선 여기까지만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풋 세팅 방법은 아래쪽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세팅 부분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고 지금은 New Layer with Layer Mask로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K를 누르고 나가면 분명히 새로운 layer와 새로운 마스크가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자, 우리는 이제 여기까지 다 왔습니다. 다 했습니다. 이 해변 사진을 지난번에 사용했던 이 해변 사진을 저 여자 뒤쪽 배경 화면으로 쓸 건데요. 해변 사진을 이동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됩니다. 자, 사진이 들어왔죠. 그럼 위치를 맞추고 사진이 약간 작은 것 같으니까 조금만 스케일로 키울게요. Shift, 키보드에 Shift를 누르고 사각 모서리를 잡으면 비율대로 확대가 됩니다. 뭐 요 정도만 확대해 볼까요? 그리고 layer는 지금 여자 위쪽에 이 해변에 layer가 위치해 있으니까 아래로 내려야겠죠? 자, 내렸습니다. 자, 뭐 요 정도면 뭐 자, 잘 들어왔고요. 여자분 머리도 잘 들어왔습니다. 뒤쪽에 이 빨대가 보이는데 그거는 빨대 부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우리 지난번에 배운 기능 중에 하나 Content Aware 기능 OK 누르겠습니다. 자, 조금 아직 남았네요.
필, 오케이. 자, 지워졌습니다. 자, 지금 뒤쪽 빨대 부분 이렇게 지웠어요. 근데 다 지우지 않을게요. 여자 모델에 가려서 안 보이니까. 자, 그럼 이제 부분 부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아까 이 부분이 선택이 돼서 살짝 지워졌는데, 그럴 때는 붓 툴을 선택을 하고요. 마스크를 선택을 하고, 자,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 검정색은 투명하게 만든다고 했죠. 지금 앞부분의 컬러가 검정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얀색으로 바꾸고 이 부분을 이제 살려야 되니까 흰색으로 천천히 칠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살짝 살아나는 거 보이시죠? 너무 무리하게 많은 영역 칠하면 머리카락 아닌 부분이 살아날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만 할게요. 자, 여기도 천천히, 자, 이 정도만 천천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번에는 조금 opacity를 낮춰서 끝부분은 언제나 낮춰서 여러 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확 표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꼭 중요한 거, 붓 툴로 끝부분 배경과 분리하는 마스크 사용할 때는 너무 opacity 세지 않게 천천히 여러 번 하면 되니까요. 너무 세지 않은 거 이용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붓 툴은 이 부분도 살짝 자연스럽지 않으니까 자, 이 정도만 해줄게요. 꼭 opacity 너무 높지 않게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좀 남았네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색깔이 지금 같이 왔잖아요. 지워줘야 되죠. 지워줘야 되니까 검정색으로 천천히 클릭해 가면서 조금씩만 빼주세요. Opacity 낮게 연하게 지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스크는 연한 회색 기능도 하기 때문에 완벽한 블랙은 100% 완벽하게 지워주지만 조금 낮은 opacity가 연한 부분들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지워주는 기능을 해요.
그러니까 그거 아시고 천천히 클릭 여러 번 하면 됩니다. 안 지워지면. 그러니까 낮게 작업하시고 여러 번 클릭해서 지워주는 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들도 여기는 뭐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 눈에 튀는 부분, 진하게 눈에 튀어서 아, 사진 합성한 느낌 나온다, 그렇게 생각되는 부분들만 살짝 지워줄게요. 그런 부분들만 지워줘도 사진 자연스럽게 진짜같이 합성되니까 그 부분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어느 정도 지워졌나요? 보셨을 때, 자, 이 부분 있네요. opacity를 이런 부분은 조금 올려도 되니까 옷 부분이 배경하고 너무 저거 한 것 같아서 이 끝부분 지워주는 거예요, 지금. 자, 이 부분 됐습니다. 됐고요. 이 부분 좀 남았나요? 이 정도는 뭐. 자, 이 부분 지워줬고요. 자, 한번 끝부분 확인해 가면서 지워줘야 될 부분 지워주는 게 낫겠네요. 자, 보이시나요? 끝부분 살짝 배경이 온 부분들 마스크에서 지워주는 거니까 뭐 이런 부분들 확인하면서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이 조금 많으니까요. 천천히 여러 번 지우시면 됩니다. 이 끝부분, 이런 끝부분들 합성이 잘 돼야 사진이 합성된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조금 그냥 지워줄게요.
자, 이 부분이 약간 지워진 것 같네요. 하얀색을 한번 살려볼게요. 이렇게 살리시면 됩니다. 살리면 되겠죠. 이 정도는. 또 지워진 부분 흰색으로 살리면 돼요. 지워진 부분들 흰색으로 칠하면서 살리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이 손 부분이 약간 이렇게 나왔으니까 지워줄게요. 자연스럽게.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 합성했어요. 자, 끝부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처럼 사진 합성되어 있는 것 같지 않게 합성이 잘 됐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부분. 자, 이렇게 마스크를 씌워 놓고 조금 이상한 부분은 검정색을 칠하거나 흰색을 칠해서 지우고 또는 살리고 할 수 있는 게 마스크 기능입니다. 어떻게 완벽하게 좀 된 것 같은가요? 제 생각에는 이 부분도 굉장히 잘 됐고요. 이런 머리 부분도 굉장히 합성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앞부터 영상 보면서 따라해 보시면 정말 어렵지 않은 게 Select and Mask tool입니다. 그냥 클릭 클릭 꼼꼼하게 보시면서 선택해 주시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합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